스타 키우기 쓰리. 그때 내가 노래를 너무 못 불렀어. 내가 어떻게 나비야를 부를 생각을 했을까? 야, 이참에 음악학원이나 다녀볼까? 그렇지만 그런 돈이 없는걸. 짱깨 짜장집. 저 일하러 왔는데요. 우리는 아무나 받아줄 수 없다 해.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? 내 부탁을 들어준다면 받아주겠다 해. 부탁이 뭔데요? 내 강아지 토토를 찾아달라 해. 만약 찾아준다면 사례금 백만 원을 준다 해. 백만 원이요? 예, 꼭 찾아오겠습니다. 이봐요, 사례금보다는 알바를 하고 싶다는 사람한테 지금 뭐 하자는 거야? 이런 곳에 강아지들이 많을 거야. 아, 저기! 망망망! 찾았다! 거기 있나, 강아지! 드디어 제가 강아지를 찾아왔습니다! 그, 그게 정말이냐, 예? 여기요, 아저씨 강아지 맞죠? 아니라고! 토토가 아니라고! 하지만 이 강아지 말고는 아무것도 없던걸요? 토끼 한 마리가 있긴 했었는데. 그걸 데리고 오라 해. 자, 정말 말고 그걸 데리고 오라 해. 아, 알았어요. 도대체 애꿎은 토끼는 왜 데려오란 거야? 자, 도순아, 이리 오렴. 맘마 줄게.
에, 그게 무슨 말씀이죠? 만만하뇨.
진짜 찾았습니다. 그 토토라는 사람. 아, 토토야!
예, 아버지.
약속대로 백만 원을 주겠다 해. 너무 고맙다 해. 별 말씀을요. 아들이 돌아와서 정말 다행이에요. 하하. 감사합니다. 교무실. 무슨 일이지? 노 노래를 배우러 왔습니다. 노래를 얼만큼 부르지? 잘못 불러요. 그럼 확인해보지. 불러봐. 나비야, 나비야, 이, 나. 그만 그만. 대단한 음치구만 그래. 어서 빨리 음치반으로 가거라. 얼른. 너도 음치반이니? 아, 같은 반이구나. 좀 이따 쌤 오니까 같이 수업하자.
자, 주목, 주목! 새로운 학생, 절 따라하셈요. 도레미파솔라시도.
이걸 외워야 된다고? 외울 필요 없이 그림판으로 해결한다. 정말 게임을 뭐같이 즐기고 있죠? 저는 이렇게 즐기면 안 돼요, 여러분. 여러분의 기억력을 믿으세요. 도, 도, 솔, 솔, 라, 라, 솔. 뭐야, 이거 막 쳐도 되잖아. 와우, 정말 대단한 실력이군요.
음의 높낮이는 음악에서 매우 중요해요. 오늘 배운 거 집에 가서 꼭 연습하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, 내일 또 오세요.
네. 아까 너 노래 부르는 거 보니까 잘 부르는 것 같더라. 부러워. 내일도 수업 올 거지? 꼭 와야 해. 뭐야, 애 연애 대상임? 애를 공략해야 되나? 좋았어. 내일은 저 여자를 공략하는 거야.
안녕, 너 우리 학원 새로 왔지? 어, 그런데. 너 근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.
저번에 오디션 때 봤잖아.
뭐? 그럼 그 나비아가 설마 너란 말이야?
어, 근데 볼일 없으면 가볼게.
너 혹시 아직도 스타가 되고 싶니? 개나 소나 스타 되는지 아나 본데 무지 힘든 거야.
힘든 건 나도 알아. 볼일 없으면 가볼게. 이제 음악하고 좀 친해진 것 같아. 나야 내일도 학원 가서 열심히 보야지. 도도솔솔 라라솔 라라솔 파파미미 레네도 도미솔 도미솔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솔 파파파 미미미미미 레레레레도. 연습하니까 좀 자신감이 생기는걸. 빨리 자고 내일 아침에 또 음악학원 가야지. 다음날. 아, 버, 벌써 아침인가? 맞다, 오늘 음악학원 가는 날이지. 빨리 씻고 가야지. 좋아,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시작하자. 재밌었어, 재밌었어, 재밌었어.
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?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! 아프리카티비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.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.